그리고 저는 제가 방송에서 제가 키가 167이라고 했지만 사실 제가 키가 160 6.12거든요. <laughs> 아니 166이 너무 어중간한 거예요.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. 175면 175고 178이면 178인데 176은 좀 어중간하잖아요. 그래서 한 178이라고 올리고 싶은 그런 심리예요. 내가 키가 166 뭐 이렇게 166 이죠 초반대란 말이죠. 그래서 딱 이렇게 갔는데 삥 탁 이렇게 했는데 167.8이 나온 거야. 그 내가 이거 사실이에요? 이랬어. 그러니까 이거 사실인데요? 그러니까 아닌데 저 사실 키가 166.12 정도인데 이러니까 차트 딱 보면서 작년에는 167 나왔는데요? 이러는 거야. 근데 내가 분명 내가 기억하기로는 작년에 거기서 내한테 이렇게 내가 보진 않았는데 띵 하고 나서 이렇게 적을 때 말할 때 166 이렇게 말을 했던 걸로 난 기억나는데 이 사람이 잘못 말을 했나. 그럼 제가 167이 맞는 거야? 그러니까 응 맞아요. 다시 한번 재볼게요. 다시 한번 재볼게요 했는데 똑같이 나오는 거야. <laughs> 뭔가 기분 좋은 거라. 내가 이제 당당하게 말할 수 있어요. 나는 키가 167이에요. 그래서 어떻게 알았어? 그 내가 가슴이 작아지고 키로 갔나? 뭐 이렇게 혼잣말 하니까 간호사가 그럴 일은 없어요. <laughs> 가슴 때문에 구부러졌던 건가? 가슴이 너무 무거워서 막 이렇게 있었나? 그 정도로 크진 않은데?